테슬라의 CEO이자 소셜미디어 X의 소유주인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X 계정 이름을 케키우스 막시무스로 변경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머스크는 그동안 본명인 일론 머스크를 계정 이름으로 사용해왔지만 지난달 31일 갑작스럽게 계정명을 바꿨습니다. 머스크가 이번 계정명 변경을 한 것은 과연 어떤 이유인지 그리고 케키우스 막시무스는 대체 무엇인지 이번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한 구독자분들께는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이 종목 특별 공개해드릴 예정이니 집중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전에 잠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요? 여러분의 삶이 바뀔 수 있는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지난달 31일, 일론 머스크가 갑작스레 자신의 X계정의 이름을 케키우스 막시무스로 변경하고 프로필 사진 또한 해당 그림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머스크는 이번 변경 이유에 대해 공식적인 언급은 하지 않았는데요. 이를 두고 전문가들은 가상화폐 케키우스 막시무스를 띄우기 위한 전략이 아니냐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머스크가 과거 소셜미디어에서 언급한 도지코인 역시 큰 폭의 가격 상승을 기록한 사례가 있었던 만큼 이번에도 비슷한 움직임으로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실제로 뉴욕포스트에 따르면 계정명이 변경된 후 케키우스 막시무스의 가치는 900% 이상 급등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머스크는 프로필 사진도 변경했는데 고대 로마 시대 전투사 복장의 개구리 캐릭터 페페를 선택했습니다. 영화 글래디에이터의 주인공을 떠올리게 하는 모습으로 머스크의 의도가 무엇인지 더욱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케키우스 막시무스 밈은 아직 대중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는 밈은 아닙니다. 케키우스 막시무스의 캥은 과거 한국인들의 키키키가 케케케로 알려졌고 영어의 롤과 비슷한 의미로 캥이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이집트의 개구리신 헤케트가 캐으로 쓰여지기도 하는 것에서 착안해 영어권 커뮤니티에서 유명한 개구리 캐릭터 페페 더 프로그와 결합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배경에서 페페를 숭배하는 종교라는 밈에서 캐이 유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페페가 미국 대한 우파의 상징이라는 점인데요. 페페는 지난 2015년 10월에 벌어진 움푹화 칼리지 총기 난사 사건 이후 극우의 그 상징이 됐습니다. 당시 범인은 미국의 커뮤니티 포천에 범행 예고글을 올리며 페페더 프로그의 사진을 함께 사용했습니다. 이후 포천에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극우 국가주의적 우파 네티즌들이 페페더 프로그와 트럼프를 합성한 그림을 다수 만들어내 유포하면서 점차 페페는 대한 우파의 상징이 된 것입니다. 지난달 31일 머스크는 플로리다주 마라라고에 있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별장에서 열린 새해 맞이 파티에 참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때문에 이번 계정명 변경은 그의 정치적 입지와 관련한 논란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번 머스크의 행동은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쉴링이라는 용어로 불리우는데 쉴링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암호화폐를 홍보하는 행위를 뜻하는 은어입니다. 쉴링을 하는 쉴러는 암호화폐에 주목을 끌어 수요를 높이고 디지털 자산의 가격을 최종적으로 끌어올리기 위해 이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이죠. 머스크는 암호화폐 세계에서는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는 유명한 쉴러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의 쉴링으로 과거 도지코인이 폭등하고 이번 케키우스 막시무스 이전에도 개구리 캐릭터 밈코인 페페코인을 쉴링하며 해당 코인의 막대한 상승을 이끌어내었고 머스크의 트윗 한 줄에 시바플로키 코인이 폭등하는 등 암호화폐에 끼치는 그의 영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한편 머스크가 다음 쉴링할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일 것이라는 여러 가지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실버 모델로 유명한 머스크의 어머니 메이 머스크의 암호화폐 지갑에 최근 대량의 시바인우가 매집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테슬라의 결제 시스템으로 새롭게 야기되고 있는 코인으로 시바인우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더불어 최근 성공적인 개발을 마친 테슬라의 휴머로이드 로봇 옵티머스의 결제 시스템으로 시바인우 코인이 도입된다고 발표하면서. 본인의 다른 사업 전반에 걸쳐 시바인우를 결제수단으로 채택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어 시바인우 커뮤니티에 큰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호재들로 인해 많은 가상화폐 전문가들은 시바인우 코인이 근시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을 동반한 최대 6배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시바인우의 폭발적 상승 임박은 다른 밈코인들의 상승세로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전 세계 젊은 세대가 가장 주목하고 있는 투자 대상 중 하나가 바로 밈코인입니다. 밈코인 시장에 사람들이 몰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돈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투자자들은 본능적으로 수익이 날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아가며 현재 그 흐름이 밈코인 시장으로 집중되고 있다는 사실은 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국내외 다양한 거래소에서 최근 기록적으로 개미들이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 있던 코인들은 대부분 밈코인에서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솔라나 밈코인이 줄을 이루었는데요. 최근 솔라나 기반 밈코인 중에서 가장 주목받은 코인은 출시 이틀 만에 각각 9,100배와 2,000배의 급등을 기록한 피넛 코인과 프레드 코인입니다. 이두밈 코인은 미국의 유명 인플루언서가 기르던 다람쥐 피넛과 너구리 프레드의 이름을 딴 코인으로 각 동물의 이야기를 모티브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당 동물들은 광견병 위험이 있다는 이유로 미국 정부에 의해 강제로 압수되었고 특히 다람쥐 피넛은 주인의 동의 없이 안락사 처리되면서 이 사건은 큰 공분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피넛과 프레드 코인은 이러한 사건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반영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단기간에 급등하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을 접한 도널드 트럼프는 이에 대해 강한 분노를 표출했으며 일론 머스크 역시 다람쥐 피넛을 추모하며 지속적으로 관련 게시글을 올려 화제가 되었습니다. 머스크는 피넛을 안락사 시킨 미국 정부의 결정에 대해 공개적으로 비판하며 만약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이러한 부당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피넛과 프레드는 자연스럽게 트럼프 지지의 상징적인 키워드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에 따라 트럼프 당선 후 피넛 코인은 단 이틀 만에 380% 급등했고 프레드 코인 역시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이틀 만에 300% 이상의 가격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 밈 코인 섹터가 평균 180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최고의 수익성을 보였던 것을 뛰어넘는 대규모 강세장이 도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밈코인 강세장 속에서 과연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할까요? 제가 지금부터 이번 불장 밈코인 섹터에서 가장 두각을 드러낼 코인 예측의 달인 아서 헤이즈가 언급한 최소 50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이두 가지 코인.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최근 주목받고 있는 이두 개의 솔라나 기반 밈 코인은 여러 호재를 바탕으로 강력한 상승이 임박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먼저 소개할 첫 번째 코인은 솔라나 기반 밈 코인 중에서도 대표적인 프로젝트로 미국의 투자 기관인 오스프리 펀드와 협력하여 밈 코인 최초로 ETP 출시 계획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특히 이 코인은 ETP 출시와 관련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의 승인을 최근에 획득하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특히 최근 대형 글로벌 코인 거래소인 바이비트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높은 관심을 받는 밈코인이 바로 이 e 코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코인은 출시 후 빠른 시간 내에 대형 글로벌 거래소인 바이비트와 후오비에 동시 상장되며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 부테린이 이 코인 출시 바로 다음날 솔라나 생태계의 부활을 기원하는 발언을 하면서 이 코인의 인지도 상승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 코인 출시 이후. 솔라나 기반의 여러 밈 코인이 잇따라 등장하며 솔라나는 투자자들 사이에서 주목받는 주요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러한 밈 코인의 강세로 인해 솔라나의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으며 한때 만원까지 하락했던 솔라나의 가격이 30만원으로 3000%에 가까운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또한 솔라나 기반 탈중앙화 거래소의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이더리움의 거래량을 초과하기도 했으며 솔라나 기반 밈코인 생성 플랫폼인 펌프퍼는 암호화폐 역사상 유례없는 속도로 수익을 달성하며 1억 달러 약 1300억 원에 이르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결국 이 코인의 탄생은 현재 솔라나 기반 밈코인 시장과 솔라나의 높은 위상을 형성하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됩니다. 이에 대해 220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미국의 대형 자산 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은 솔라나와 이 코인을 언급하며 밈 코인이 블록체인의 성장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따라서 이 코인의 ETP가 출시될 경우 기관 투자가들의 수요가 급격히 증가할 것으로 보이며 이로 인해 이 코인의 ETP로 몰리는 기관 자금이 코인의 가격을 크게 상승시킬 잠재력이 있다고 평가됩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이 코인 역시 밈 코인으로 트위터에서 활동하는 인공지능 봇, 터미널 오브 트러스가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특히 이 코인은 80조 원 규모의 자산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을 지니고 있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앤드리슨 호로위츠의 설립자는 터미널 오브 트러스에 큰 관심을 표명하며 해당 AI 봇이 제시한 지갑 주소에 5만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을 기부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의 창립자가 직접적으로 관심을 가진 인공지능봇이 이 코인을 지지하면서 개발되었음을 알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 트럼프가 미국 역사상 최초의 암호화폐 대통령을 선언하며 화제를 모으면서 이 코인에 대한 주목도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공약 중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적극적 지원과 일론 머스크의 AI 자문위원 영입에 대한 계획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트럼프의 AI 산업 활성화 정책으로 인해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관심이 커진다면 AI 관련 밈 코인인 이 코인 역시 강력한 매수세가 발생하며 폭발적인 상승 가능성을 지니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코인은 암호화폐 업계에 저명한 인사들과 대형 투자 기관들이 매집한 코인으로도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암호화폐 억만장자이자 코인 예측의 달인으로 알려진 아서 헤이즈는 지난달 중순부터 트위터 에서 이 코인을 언급하기 시작하며 자신의 투자 의향을 드러냈습니다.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 바이낸스 에서 약 6400만 달러를 벌어들인 유명 밈코인 트레이더 나치 역시 트위터를 통해 100억 원 상당의 이 코인을 매수했다고 밝혔으며 이 코인이 다가오는 강세장 사이클 에 주인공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유명한 마켓 메이커인 윈터뮤트는 약 113억 원 규모의 이 코인을 보유함으로써 이 코인의 주요 투자자, 즉 고래 대열에 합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배경에서 이 코인은 암호화폐 억만 장자, 코인 예측의 전문가, 그리고 초대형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는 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특징이 부각되면서 세계 최대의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는 최근 이 코인을 상장하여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최대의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설립자 브라이언 암스트롱 역시 이 코인의 성장을 이끌어온 터미널 오브 트러스 계정을 대상으로 암호화폐 지갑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언급함으로써 이 코인과 코인베이스 사이에 중요한 접점이 형성되었음을 시사했습니다. 최근 베이스 기반 밈코인의 대표주자인 디젠 코인이 코인베이스 상장 소식으로 몇 시간 만에 200% 이상의 폭등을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를 고려할 때 코인베이스가 현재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코인 역시 상장하게 될 경우 유사한 폭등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요약하자면 이 코인은 세계 최대 벤처 투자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와의 접점이 있을 뿐만 아니라 AI 관련 밈 코인이라는 특징 덕분에 AI 분야에 대한 상당한 투자가 예상되는 도널드 트럼프의 공약과도 연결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인플루언서 및 대형 기관들이 매집 중인 코인이라는 점, 세계 최대 코인 거래소인 바이낸스 상장, 그리고 코인베이스 상장 가능성까지 겹쳐지면서 이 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급증하며 폭발적인 상승이 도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언급한 5000% 이상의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게 해줄 이두 코인 공개해드릴 텐데요. 궁금하신 분들, 지금 바로 구독해주시고 댓글에 정보라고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물론 해당 코인 영상에서 오픈하면 좋겠지만 누구에게나 오픈되어 있는 유튜브 특성상 까다로운 정책으로 인하여 이렇게 경고를 받기도 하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신 분들을 위해 구독자님들께만 공개해 드리기 위해 영상에서는 종목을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바꿔 줄이 코인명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에 정보라고 작성하시고 01028557037 01028557037 이 쪽으로 희망이라고 문자 주시면 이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종목과 함께 대응 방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댓글 작성 후 문자 주셔야 저희 채널 구독자분인 거 알고 정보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정보 받고 계신 분들께서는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한분한분 한분 답변 드리기도 하고 주말에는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다 보내드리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못 받으시는 분 없도록 모두 보내드리니 걱정하지 마시고 여유롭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